한 여성이 가게에서 결제를 마치고 집에서 가져온 플라스틱 통을 기계에 대서 샴푸를 채워놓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음식점에서 포장 주문을 할 때 집에서 쓰던 플라스틱 통을 직원에게 전달합니다. 이런 현상들은 플라스틱, 일회용품의 과다 사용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행동에 나선 것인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열풍이 불고 있으며 개인은 물론 기업도 신사업을 통해 이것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많은 이들을 들끓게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생활 폐기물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사람들 사이에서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와 서서히 시작된 일종의 운동입니다. 생활 폐기물의 경우 보통 매립시키거나 소각장에서 태우는 것으로 처리하는데요. 한 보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하루 발생 생활 폐기물은 약 칠천 톤입니다. 쓰레기 매립 시 토양오염이 발생하지만 묻을 땅이 모자랄 정도로 매립지가 부족해지자 현장 전문가들은 원래 있던 매립지를 다시 파고 쓰레기를 묻어야 할 정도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또한 소각의 경우 대기오염 물질과 함께 불완전 연소 시 맹독성 물질 다이옥신이 발생한다는 이유로 지역 소각장 건설이 어려워 쓰레기 처리가 곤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궁극적으로 쓰레기 자체의 양을 줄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결론에 다다랐는데요. 전 세계로 논란이 커지자 이를 막아야 한다는 의미의 제로 웨이스트라는 말이 탄생했습니다. 쓰레기 낭비를 줄이고자 모두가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죠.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평소에 하던 작은 습관들을 바꾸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배달용기나 재활용되는 물건을 깨끗이 씻어서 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쓰레기 자체를 줄이기 위해서는 텀블러, 다회용기 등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죠. 기업들도 역시 같은 목적을 향하고 있는데요. 제품 제작 중 나오는 부산물을 최대한 줄이고 재활용할 수 있는 자원을 많이 뽑아내기 위해 기술 발전과 사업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비철금속 기업 영풍은 사업 영역에 적극적으로 접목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티에스엘 공법이라는 친환경 아연 잔재 처리 기술과 폐수 재이용 시스템이 제로 웨이스트의 목표와 일치합니다. 티에스엘 공법은 아연을 제련하고 남은 부산물에서 또다시 아연을 회수하며 금, 은, 동 등 유가금속을 회수하고 남은 슬래그는 시멘트 원료로 판매하는 기술인데요. 원료인 아연 정광에서 버리는 것 하나 없이 찌꺼기까지 백 퍼센트 활용됩니다. 폐수 재이용 시스템은 폐수를 끓여 만든 수증기로 깨끗한 물을 만들어 공정에 재사용되는 시스템입니다. 특히 공정 사용수를 단 한 방울도 외부로 배출하지 않으며 비상시에도 공정 사용수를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지요. 영풍은 이렇게 자원의 재활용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자원 낭비도 막고 있습니다. 한 기업이 제로 웨이스트를 목표로 친환경 사업을 진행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나라의 많은 폐기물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영풍은 미래를 위해 환경을 생각한 기술 개발과 경영에 뛰어들어 앞으로 우리나라의 제로 웨이스트 운동에 한 획을 그을 수 있을 것 같은 긍정적인 예감이 드는데요. 하지만 한 기업만이 아니라 모든 기업과 개인이 노력해야 하며 그들을 받쳐주는 국가의 노력도 함께해야 많은 사람이 애썼던 노력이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지금이라도 제로 웨이스트를 위한 작은 실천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